자, 소송으로 가게 된다면 속 시원합니다. 그리고 감정적으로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 삼 년 정도 소송이 길어지게 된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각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수천에서 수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동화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투자를 잘했다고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금이 누수되는 경우가 있어요. 즉 우리가 흔히 말해서 앞으로 남고 뒤로 까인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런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저의 사례를 포함한 세 가지의 경우를 통해서 이 부분을 주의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를 할 때 이곳에서 돈이 많이 셉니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이 바로 직전 영상에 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공인중개사 없어집니다. 공부하지 마십시오. 못 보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메시지도 보내주셨는데 그 중에 현업에 계신 공인중개사분들이 상당히 긴 내용으로 장황한 내용들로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현업에 계신 분들을 어, 생각하지 않은 건 아니고요. 저도 부동산 쪽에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공인중개사분들 상당히 많이 알고 있어요. 친한 분들도 있고 그분들에게 어, 사전 점검을 받았을 때 그분들의 반응은 어, 그런 영상 좀 빨리 만들어서 어, 널리 널리 좀 전해라. 요즘 공인중개사들 먹고 살기 힘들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제가 포인트를 짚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이게 테헤란로에 있는 그 강남에서 제일 비싼 땅에 있는 어, 한 상가를 어, 제가 사진 찍어 온 거예요. 제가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어, 점심 먹고 항상 산책을 하던 그 도로인데 여기 보시면 이, 이 여기 있는 보이는 아파트 있죠. 이게 지금 현재 시가 삼십억 정도 합니다. 근데 가장 좋은 일 층 상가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 층 상가자리 대로변에 있는 여섯 개의 상가가 전부 공인중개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 퇴근하는 길에 항상 이 길을 지나서 오는데 여기 앞에 보면 신호도 있잖아요. 여기서 신호가 딱 걸려서 차가 정차했을 때 항상 이 상가들을 보면서 야, 대단하다. 저 보통 여기가 못해도 이게 약간 그 테헤란로 이면도로이기 때문에 조금은 일반 테헤란로에 있는 상가보다는 쌀 수 있지만 못해도 월세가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는 될 겁니다. 천만 원 정도 될 텐데 이 비싼 어, 상가 자리에 정말 대여섯 개, 그리고 예전에 부동산 거래 뭐 꽉 막혔다 이럴 때도 빠지는 공인중개사 없이 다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 버틸 수 있는 이유가 삼십억짜리 하나 계약하면 뭐 수수료가 영 점 사 퍼센트만 잡아도 얼마인가요? 천이백만 원인가요?
뭐 몇 개 계약을 하면 월세나 인건비 정도는 빠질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 사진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미 공인중개사 시장이 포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인식은 어떤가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대부터 정말 육십 대까지 어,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들, 제 주변의 공인중개사분들은 이런 속된 말로 정말 개나 소나 다 이 시장에 뛰어드니까 안 그래도 지금 먹을 것도 없는데 너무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어, 공인중개사 없어진다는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시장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싶었던 게 사실인데, 공인중개사 시장을 뭐 혼탁하게 하려고 하고 깔려고 하고 뭐 부정적으로 얘기하려고 생각하셨다면 투자적인 마인드를 좀 더 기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하고 나면 지금 현업에 계신 공인중개사분들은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렸던, 즉 이 공인중개사 없어집니다, 공부하지 마십시오 라는 영상을 적극적으로 저 같으면 홍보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든 생태계라는 것은, 경제시장이라는 것은 과잉으로 인해서 망하는 경우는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다수의 동물 개체가 멸종된 이유가 뭘까요? 그 개체수가 늘어나서 더 이상 먹을 게 없어서 회복이라는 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공멸해버리는 게 생태계에서도 기본적인 원리인데, 우리 경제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직업군이나 이런 것들이 적정하게 배분이 되어서 선순환 구조를 이루어야 되는데, 이것이 돈 좀 번다 라고 해서 과잉이 되다 보면 인식 자체도 상당히 안 좋아지고 결국은 다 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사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된 것 같은데 예전에 피디수첩에서 건축의 황제라 불리는 이 조합장 이분을 어, 고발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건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어, 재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샤시 있잖아요. 아파트 이렇게 들어가면 거실에, 거실이 이렇다 치면 이 거실에 그 샤시가 있잖아요. 이 샤시를 한 회사에서 납품받은 게 비리가 아니냐라는 문제가 있고요. 이분, 이분에 대한 문제는 상당히 많이 있었던 것으로 저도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 우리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정도 생각을 해보십시오. 잠시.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있겠죠. 소송 간다. 문제점을 해결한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는 그냥 일단 무시하고 간다. 음. 물론 여기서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부분은 제가 이런 비리나 문제점들을 간과하고 넘어가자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우리 같은 투자자라면 어떠한 안목으로 접근해야 될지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소송으로 가게 된다면 속 시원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감정적으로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 삼 년 정도 소송이 길어지게 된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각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수천에서 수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무시하고 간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우리가 아파트 시세가 그 들어가는 샤시 때문에 크게 변동된 경우가 있나요? 예를 들어서 뭐 삼십 평대 아파트, 사십 평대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나는 건 있지만 똑같은 삼십 평대 아파트인데 어느 거실은 큰 창문이, 큰 샤시가 들어가 있고 어느 쪽엔 작은 샤시가 좀 들어 답답하다는 이유만으로 뭐 몇백에서 몇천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이 아파트를 내가 입주해서 정말 내가 목숨을 다할 때까지 살겠다, 그럴 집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소송을 하고 내 감정적인 소비를 다 하시는 것이 맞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이게 완공되고 나면 거실의 샤시 하나 때문에 내 소득이나 투자의 이득과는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부분들이 완공 시기를 일, 이 년 늦춤으로 인해서 내가 분담해야 할 금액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나중에 봤을 때는 수천만 원, 뭐 억 단위까지도 내가 손해를 보는 거죠. 그렇지만 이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간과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맹점을 누구나도 잘 알기 때문에 뭐 건설사가 됐든 이러한 비리 조합장이 됐던 이것들을 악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새 신발을 신고 첫 외출을 하는데 정말 누가 뭐 지나가던 개가 될 수도 있고 뭐 누가 될 수도 있겠지만 거기다가 똥을 싸놔서 제가 그 똥을 밟았어요. 그러면 기분은 정말 안 좋죠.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내가 그 신발을 깨끗이 씻어서 다시 신는 게 정상인 것처럼 어, 이러한 정말 수천억대 수조원대 돈이 왔다 가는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러한 때가 끼고 문제나 비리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무조건 감정적으로 가느냐 안 가느냐는 내 투자 수익률과 결부시켜서 생각해 봐야 할 될 문제지 절대 감정적으로 해결하시면 옳은 방향으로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엘에이치 사태에 대한, 즉 부동산은 피해자가 없다는 이 영상을 제가 링크시켜 드릴 테니까 이 영상도 다시 한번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역할, 길가에 똥을 싸놓은 사람이나 개를 찾기 위해서 내 인생을 허비하다 보면 내 신발은 더 닳고 없어지고 재산상의 손해는 나만 있게 되는 최악의 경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투자자라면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제가 경찰서 간 얘기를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찰서 간 얘기는 제가 예전 영상에 있기 때문에 링크도 올려드리겠지만 다시 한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경매로 받은 주소지는 평택인데 진위 역세권 근처에 있는 조그만 아파트를 하나 제가 경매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경매에서 가장 힘든 부분이 명도입니다. 근데 저는 전세입자를 추적을 해서 전화번호까지 알아내서 그 전세입자와 통화를 했기 때문에 명도 문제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집을 찾아갔는데 불법 점유자가 있었던 겁니다. 즉 전 집주인이 장난을 친 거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도 제가 이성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분에게 그냥 이사비 몇백 주고 나가게 했으면 아마 그 집은 제가 단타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 남길 수 있는 우수한 투자 사례가 됐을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소위 말해서 너무 열받는 거죠. 어, 그분이 어떻게 보면 불법 점유자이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제가 경찰서 가기도 하고 경찰서에 거의 약간 범죄자 취급을 받으면서 가기도 했고, 아무리 나한테 소유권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누군가 점유하고 있다면 그 점유권 또한 불법이 판결로 인정되기 전까지는 그 점유권이 우선시 되기 때문에 저도 경찰서 가서 조사받은 이유가 무단침입죄였습니다. <laughs> 황당하죠. 그래서 저도 감정적으로 격해 있다 보니까 이것을 현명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벌써 재작년 사건이 됐네요. 재작년 사, 이게 한 구월경에 시작을 했는데 그 즈음에 십이, 십, 어, 십이, 십육이네요. 십이, 십육 대책이 발표되면서 부동산 경기가 꽝꽝 얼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제가 의아했던 게 뭐냐면 그 대책과 그 아파트와는 제가 봤을 때 전혀 연관성이 없는데 이 투자 심리라는 게 약간 그렇습니다. 그렇게 정책을 발표하고 나서 어, 집값이 크게 변동될 거다, 어, 집값이 이제 묶일 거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니까 매수자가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못 팔고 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저도 많이 느꼈던 게, 투자를 할 때는 이성적인 판단으로 인해서 투자 자본 대비 내 수익률을 먼저 계산해서 그것이 우선시 되어야지, 그 진행되는 과정의 사소한 감정들로 인해서 내가 그 이성적인 판단력을 놓치게 된다. 그러면 설령 내가 깨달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 돈이 줄줄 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 사례를 통해서 이성적인 판단이 상당히 중요하고 투자를 할 때 내가 감정에 자꾸 치우치다 보면 줄줄 새는 돈이 많아지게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